전라남도 여수에 가면 여수 애양병원이라는 병원이 있습니다. 이 병원은 원래 옛날 이름은 애양원이었습니다. 한센병이라고 하죠. 나병 환자들을 돌보는 그런 병원이었습니다. 그 애양원 안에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를 목회하는 목사님이 손양원 목사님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에서 이십칠일까지 여순 반란 사건, 여러분 다 잘 아시죠? 좌익 세력에 의해서 반란 사건이 일어났을 때에 이 손 목사님의 두 아들, 손동인, 손동신 두 아들이 좌익 세력의 청년에 의해서 죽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손 목사님이 자기 아들들을 죽인 안재선이라는 자를 양아들로 맞이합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자기 두 아들을 죽인 살인자를 양아들로 맞아들이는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그때 손 목사님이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제 두 아들을 불러가신 것으로 믿고 감사합니다. 제 두 아들을 죽인 사람, 그의 생명을 보존해 주십시오. 제가 전도하겠습니다. 그가 그대로 지옥에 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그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하고 손양원 목사님은 기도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목사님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그분의 일대기를 그린 책이 있고 또 그게 영화로 만들어졌죠. 그야말로 사랑의 원자탄이에요. 사랑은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지만 많은 경우에 비극적인 방법으로 나타납니다. 아일랜드의 희극 작가인 오스카 와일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아름다운 것에는 슬픔이 있다. 우리가 잘 아는 로미오와 줄리엣의 사랑 이야기도 아름답지만 비극적인 사랑 아닙니까?
그런데 이 세상의 가장 아름다운 사랑이 비극적으로 나타난 사건이 있다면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그 극치의 사랑이, 가장 아름다운 사랑이 비극적으로 표현된 곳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사건은 우연히 즉흥적으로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과 또 로마의 총독에 의한 정치 세력에 의해서 희생당한 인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즉흥적인 일이 아닙니다. 죄악으로 범죄하고 타락한 인간들을 그냥 내버려 둘 수 없기에 그들을 살리고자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한 장소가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성화된 곳이 바로 십자가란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오늘은 그 십자가 사랑의 특징을 몇 가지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는 십자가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었습니다. Unconditional love라고 하죠. 무조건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인간의 사랑은 조건적입니다. 특별히 예쁘고 가치 있는 것을 사랑하는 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오늘 미국이든 한국이든 노처녀 노총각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왜 젊은이들이 시집장가를 못 갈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너무나 조건적이라는 거예요. 너무나 조건을 따집니다. 하나같이 예쁘고 유능하고 능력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찾으니 배우자를 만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에로스적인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로마서 오 장 오늘 읽은 본문을 다시 한번 봅시다. 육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우리가 강하고 잘 나갈 때 우리를 위해 죽은 게 아닙니다. 연약할 때, 우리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자였을 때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거죠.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우리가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고 예뻐서 우리 위해 죽은 거 아니에요. 죄인이고 냄새나고 추한 우리들을 위해 죽으셨다는 거죠.
십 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원수 관계였다고 말합니다. 그런 원수들인 우리들을 위해 죽으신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예쁘냐, 우리가 가치가 있느냐, 그거 따지지 않았습니다. 연약하냐, 강하냐, 경건한 자냐, 경건치 못한 자냐, 착한 자냐, 선한 자냐, 악한 자냐, 이런 거 따지지 않았다는 거죠. 무조건적인 사랑이었다는 거죠. 그걸 우리는 아가페적인 사랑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십자가의 사랑이 무조건적인 사랑이었음을 발견하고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르완다에서 대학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한 크리스찬 여성이 자기 가족들을 죽인 가해자를 용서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는 자기의 집을 파괴하고 가족들을 죽인 가해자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는 그를 용서하고 오히려 그를 돌보아주는 그런 자리에까지 들어갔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주님의 십자가 사랑과 같이 그 크리스찬 여성도 조건 없이 자기 가족을 죽인 살인마를 껴안고 용서하고 품어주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십자가입니다. 사랑의 클라이맥스, 사랑이, 사랑의 절정이 나타난 곳이 십자가입니다. 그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었고 무조건적인 사랑이었음을 우리가 오늘 깨닫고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 사랑은 이타적인 사랑이었습니다. Altruistic love라고 합니다. Altruistic love. 이타적인 사랑. 인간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대부분 이기적인 사랑이죠. 자기 행복을 추구하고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이기적인 사랑입니다. 특별히 에로스의 사랑은 가치 있는 대상을 소유함으로, 예쁜 대상을 소유함으로 자기가 행복해지고 자기가 평안해지고 자기가 넉넉해지고 부유한 삶을 살고 싶어하는 욕심 때문에 그런 대상을 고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은 자기를 죽이는 겁니다. 우리를 살리려고 자기를 죽이는 겁니다. 자기를 희생하는 겁니다. 자기를 포기하는 겁니다. 자기를 아낌없이 내어주는 겁니다. 자기 이익은 손톱만큼도 생각하지 아니하고 전적으로, 전폭적으로 타인을 살리고자 내어주는 사랑이었습니다. 자기가 사는 사랑이 아니고 자기가 죽는 사랑이었습니다. 자기가 죽는 대신 다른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사랑이 십자가 사랑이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 하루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주님이 죽었어요. 왜? 우리를 살리려고. 자기가 살려고 죽은 게 아니라 우리를 살리려고 죽으신 거예요. 팔 절 중반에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주님이 죽었어요. 자기 이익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생각하며 온 인류를 생각하며 자기를 죽이셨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십 절 중반에 보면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은 자기를 살리려고 하지 않고 기꺼이 자기를 죽이셨습니다. 자기를 포기했습니다. 왜? 우리를 살리려고. 이타적인 사랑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탤런트 김수미 씨가 돌아가셨죠. 그분의 그 간증을 보게 되면 가수 정훈희 씨가 사업가 남편을 소개해 줬대요. 정창규라는 남편을 소개해 줘서 결혼 생활을 시작했는데 얼마나 술 고래고 얼마나 노는 걸 좋아하는지 가정이 아주 어려, 어려웠다고 그래요. 아주 불행했다고 말합니다. 너무너무 불행하고 힘들었대요. 그래도 악착같이 가족을 살려보려고 헌신하며 열심히 일하고 돈을 벌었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남편이 그 예전에 연애할 때 사랑으로 되돌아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사랑스럽고 남편이 예뻐지는 그런 경험을 했답니다. 그야말로 마음속에 남아있던 남편에 대한 미움의 그 앙금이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사라졌다고 그는 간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김수미 씨의 별명이 뭐냐? 밥 잘 사주는 누나랍니다. 별명이 밥 잘 사주는 누나.
여러분 잘 아는 최불암 씨가 그런 고백을 했는데, 전원일기 촬영을 할 때 일주일에 한 번 아침 아홉 시에서 밤 열두 시까지 촬영을 했대요. 하루 종일. 그러면 한 번은 이 김수미 씨가 김치만 열 가지를 가져왔답니다. 열무김치, 총각김치, 파김치, 배추김치 등등 김치만 열 가지에 밥을 잔뜩 싸가지고 와서 모든 탤런트들과 스태프들을 밥을 먹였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모든 사람이 너무너무 좋다고 신나하니까 그 다음 주부터 매주 촬영 날이면 밥을 해왔다는 겁니다. 이거 쉬운 거 아닙니다. 그분의 장례식 때 유인촌 문체부 장관이죠. 그분이 이런 고백을 했죠. 스타를 잃은 것이 아니라 내 가족을 잃은 그런 슬픔이 있다. 김수미 씨는 이타적인 사랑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주님을 알았기에 그의 삶이 자기보다는 남을 생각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던 탤런트가 아니었는가 생각이 됩니다. 이게 십자가 사랑을 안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하나는 십자가 사랑은 창조적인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Creative love, creative love. 인간의 사랑은 자기 성취에 목적을 두는 것이지만, 즉 에로스의 사랑은 아름답고 가치 있는 대상을 소유하면서 자기가 행복해지고 자기 삶의 목적을 이루는 거기에 목적이 있다면, 십자가 사랑은 그 사랑을 통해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새롭게 만들고 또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는 그런 힘이 십자가 사랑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 장 다시 한번 보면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다. 죽을 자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게 크리에이티브입니다. 예? 죽을 자가 구원받을 자가 되었습니다.
십 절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하나님과 불화했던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할렐루야. 이게 창조예요. 십자가의 사랑에는 창조적인 사랑이 담겨 있다는 것이죠. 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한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거 신납니까? 즐겁습니까? 얼마나 즐겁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게 신나고 즐거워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그걸 창조하신 거예요. 그걸 이루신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보면 앞에 화면인데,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다. 십자가의 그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부음받으니까 우리가 새롭게 삶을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가치 없다. 나는 죽어 마땅해. 나는 쓸데없는 인간이야. 그런 생각을 가졌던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을 부음받으니까 나 가치 있는 사람이야. 나 살만한 사람이야. 할렐루야. 우리가 변화되고 새로워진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후에 하나님과 사랑을 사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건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바울은요, 주님의 사랑이 나를 강건해서 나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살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단순히 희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는 능력이 십자가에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깡패였다가 유명한 부흥 강사가 된 김익두 목사님이 계십니다. 우리 한국 초대교회사에 보면 유명한 목사님이에요. 김익두 목사님이라고. 그분은 선교사님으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면서 그 마을 동네에 부고장을 보냈습니다. 김익두가 죽었다. 그러니까 온 동네 사람이 들고 있는, 야, 그놈 잘 죽었다. 야, 그놈 잘 죽었다. 동네 사람이 아니 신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장례식이 어떻게 하니까 구경 삼아 동네 사람들이 갔어요. 그래서 장례식이 진행하는데 갑자기 김익두가 딱 나타난 거예요.
그 동네 사람들이 겁이 나가지고 다 도망을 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때 김익두가 이렇게 말합니다. 제 장례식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깡패 김익두는 죽었고 이제 예수 믿는 김익두가 여기 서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장례계 조격들에게 인사를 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이 남을 두들겨 펴고 남이 장사하는 진, 진설대를 뒤집어 엎고 깽판만 부리던 그 인생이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을 만나게 되니까 이제는 남을 도와주고 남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는, 일평생 복음을 증거하며 여생을 살아가는 그런 창조적인 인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만큼 살고 있는 것은 저, 저의 경우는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 믿었기 때문에 지금 이만큼 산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를 내가 몰랐다면 내 삶이 어떻게 됐을까? 상상이 안 됩니다. 얼마나 내 멋대로 엉망진창으로 살았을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십자가 시리즈의 두 번째 시간으로 십자가 사랑의 특징을 나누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클라이맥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클라이맥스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은 대상의 아름다움이나 가치를 보고, 즉 조건을 보고 사랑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무조건적인 unconditional 사랑입니다. 또한 십자가의 사랑은 자기 행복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살려서 행복하게 만들려고 하는 이타적인 사랑, 자기는 죽고 남을 살리고자 하는 이타적인 사랑, altruistic 사랑입니다. 더 나아가 십자가의 사랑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새롭게 만드는 크리에이티브 러브, 창조적인 사랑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십자가가 과연 여러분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께 설교를 마치면서 질문을 던집니다. 이 십자가가 여러분 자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십자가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 가슴에 부어질 때에 가치 없던 존재가 이제 가치 있는 존재로 바뀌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름답지 못하고 추하고 더러웠던 내가 이 십자가의 사랑을 구원받음으로 이제는 아름다운 존재가 되고 가치 있는 존재가 되고 귀한 존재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남을 무시하고 미워하던, 원망하며 불평하며 살아가던 내 인생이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남을 귀하게 여기고 남을 존중하고 남을 칭찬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고린도서 오 장 십사 절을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건하시는도다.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강건하게 될 때에 우리는 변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사로잡고 우리를 온전히 감싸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질이 바뀌고 성품이 바뀌고 운명이 바뀌고 우리의 삶이 바뀌는, 우리의 언어가 바뀌는, 우리의 행동이 바뀌는 그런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